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해피 혜연입니다. <laughs> 네, 어, 제가 진짜 또 이렇게 연초에 계획했던 거와는 달리 이렇게 뭘 한다고 좀 이렇게 바쁜 척을 해야 되는지 벌써 2월이 다 돼가네요. <laughs> 분명히 1월달에 내가 영상을 좀 수두룩 빽빽하게 올려서 모든 사람들이 놀라게 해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벌써 이틀 전입니다, 2월이 되기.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급한 마음을 먹고 이렇게 또 날씨가, 어머! 햇볕이 또왜 이렇게 좋을까 그죠, 여러분? 그래서 또 제가 이렇게 오늘 또 햇볕이 좋은 날에 뒤에 보니까 자라가 보이네요. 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자라 패션 하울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텐션이 미쳐 돌아가네요. 그쵸? 그래서 아무튼 오늘 자라 패션 하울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눈은 크게 뜨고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라 패션 하울 출발! 네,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 크롭티입니다. 요게 살짝 요렇게 요 정도 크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이런 느낌인데, 어머, 또 제가 또 이렇게, 이런 색감 너무 좋아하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얼른 당장 구매를 했는데, 또이게 웬일이니, 원래 45,000원이었는데, 25,000원으로 2만 2만원이나 할인하지 뭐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고민도 안 하고 얼른 데려와버렸죠. 저는 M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사실 이 니트를 처음 봤을 때, 까슬거리면 어쩌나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게 겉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너무 까슬거릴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일단 색감이 너무 예쁘니까 일단 구매를 하자 해서 데려온 아이템인데 어머 웬일이니? 까슬거리지도 않아 <laughs> 제가 지금도 안에 이너를 전혀 입지 않고 그냥 요~ 곰만 맨살에 입고 있는데도 전혀 까슬거림이 없습니다 <laughs> 웬일이니 할렐루야 뭐 제가 사실 살이 예민한 편은 아니지만 보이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까슬거리지 않아서 일단 저는 만족을 했고요 무엇보다도 이 색감 오, 뒤에 있는 이 친구랑 너무 잘 어울리죠 웬일이니 이 친구 저번 주에 저희 집에 온 친구예요 <웃음> 그래서 <웃음> <laughs> 오늘도 엄청 정신없으시겠다 그쵸? 그래서 이 니트 아이템 너무 잘 구매를 한것 같고요. 길이는 그렇게 크롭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가지고 계신 청바지와 함께 매치를 해주셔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 그냥 우리 코트 안에 딱 하나 걸쳐입기에도 너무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제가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어머, 또왜 이렇게 하나를 풀어제꼈니? <laughs> 요거는 다잠과 예쁘더라고요. 니트 가디건인데요. 요거는 굉장히 특이해요. 우선 이렇게 겉면을 보시면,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수건 같은 짜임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되게 촘촘하게 짜여있는데, 좀 수건 재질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에 마치 이렇게 물을 갖다 대면은 얘가 머금을 것 같은? 약간 스펀지 느낌? 그런, 느낌. 오늘도 설명이 좀 난해하네요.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일단 이 옷의 포인트는 뭐냐면, 와우! 이 소매. <laughs> 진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요고요고 요고 이렇게 요렇게 살짝 요거, 요거 뭔지 아시죠? 그래서 이게 딱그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 구매를 했고 제가 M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요게 그렇게 크롭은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매치하기 편안하다. 내가 이렇게 딱 붙는 크롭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넉넉해요. 낭낙해요. 그래서 여기 뒤에서 봤을 때도 그냥 살짝 이런 느낌으로 입기 너무 편안하다. 그래서 저는 얼른 당장 구매를 어? 이 순간 햇살이 살짝 비치네요. 살짝 땀이 나죠? <laughs> 오늘 햇살이 좋아도 너무 좋아요. 눈이 부셔요. 그래가지고 이 니트 구매를 했는데 어 일단 저는 소매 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착 감겨서 너무 좋았고 또 이게 가격이 39,000원 얼마 안 하죠. 괜찮죠? <laughs> 어쨌든 이 니트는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런 거는 하나 사놓으면 은 봄에도 굉장히 잘 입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런 색감의 니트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요 셔츠입니다. 또 자라가 셔츠를 엄청 잘 뽑아내잖아요. 근데 제가 또 걸어가는데 딱! 언니, 저 제발 사주세요! 막 이러더라고요, 얘가. 그래가지고 제가 또 얼른 구매를 해버렸지 뭐예요. 우선 요 제품은 살짝 가격대가 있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있는 것만큼 퀄리티가 있어요. 사실 셔츠는 레이어드해서 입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좀 비싼 셔츠를 사는 편인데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먼저 첫 번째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요 소매가 요렇게 투 버튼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편안하게 놔두고 싶다라고 하면 바깥쪽에다 매시면 되고요. 조금 조이고 싶다라고 하면 요거를 안쪽으로 당겨와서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디테일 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단추가 히든 버튼이에요. 그래서 요면 아래 에 어머 여기 딱숨었지롱 이렇게 단추가 <laughs> 단추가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단추를 잠그고 이렇게 그냥 내려버리면 단추가 안 보여요. 이런 부분도 되게 디테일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고 또 하나 장점은 요게 제가 입고 하루 종일 있었는데 구김이 잘안 가요. 생각보다. 앉았다 일어나면 막 뒤에 엉덩이 막 쭈글쭈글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뭐라지? 세팅처럼 되게 빳빳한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쭈글거리지도 않고 무엇보다도 길이감이 되게 예쁩니다. 그냥 저처럼 이렇게 청바지에다가 매치를 해주면은 멋스러우면서도 되게 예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살짝 낙낙하고도 예쁘고 살짝 여성스러운. 지만 뭔가 커리어 우먼 같은 그런 느낌의 요 <laughs> 셔츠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이 니트 베스트입니다. 이 니트 베스트는 제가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셔츠랑 같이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이렇게 오버하게 떨어지는 이 니트 조끼를 제가 계속 찾고 있었어요. 너무 예쁜 거를 찾고 싶어가지고 아, 어디 예쁜 게없을까봐 이렇게 계속 찾고 있었는데 자라에서 또 딱. 발견을 해버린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 셔츠랑 같이 제가 함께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게 되게 크롭한 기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셔츠를 빼서 입는 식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 눈에만 그럴 수도 있지만, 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요게 니트 짜임도 굉장히 탄탄하고, 이게 되게 짱짱해요. 그래서 조금 스탠다드하게 그냥 잡아주는 이런 느낌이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팔통 부분이 굉장히 넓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되게 움직이기에도 편안하더라고요. 어깨보다 조금 더 낙낙하게 떨어지는 이 느낌도 좋고, 이 크롭한 니트. 느낌에다가 살짝 아래 레이어드 하는 것까지 다 너무 완벽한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목 부분이 너무 좁아요 이게 그래서 지금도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셔츠 부분이 살짝 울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목구멍이 좁은 셔츠들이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입으셔야 될것 같아요 목구멍이 살짝 좁아요 왜 이럴까요 하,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넓었으면 그죠 제가 좀어 제가 좀 늘리면 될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매치를 해서 입었다 목구멍이 작은 게좀 단점이다 하지만 너무 귀엽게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보라색깔 니트 가디건인데요. 좀 과하게 파인 스퀘어넥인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목티랑 같이 입어주었어요. 당연히 안에 이너를 입으셔야겠죠? 근데 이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색감이 되게 예뻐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연보라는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쨍한 것도 아니라서 되게 색감을 잘 뽑아냈더라고요. 뭐 색감을 오늘도 역시나 표현하기 힘들지만 딱 보이시죠? 이게 검정이랑 잘 어울리는 걸 보아하니 검정이랑 입으면 채도가 낮아지면서 조금 더 쨍한 느낌을 줄수 있을 것 같고 밝은 색깔의 이너를 입으시면 좀더 이게 연보라빛으로 표현이 될수 있는 그런 되게 이상하게 끌리는 그런 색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당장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 이게 조금 생각보다 많이 짧은 편이에요. 진짜 크롭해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갈비뼈가 여기에 있고 갈비뼈 거의 바로 오거든요? 근데 이게 짧아서 제가 살까 말까 구매를 고민을 좀 했지만 그래도 또좀 색감이 예쁘면 사줘야겠죠, 그렇죠? 이런 거는 또 유니크하니까 그래서 하나 구매를 했고요. 이게 그래서 저는 밑에 그냥 아예 검정 색깔로 같이 입었어요. 검정 색깔로 맞춰 입으니까 요게 그렇게 짧은 느낌이 부각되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요거 구매를 했고 이게 너무 파인 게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게 안에 이너를 입고서도 되게 여기까지 뭐야 이게 너무 훌러덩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뭐, 뭐 저는 목걸이나 이런 걸 같이 하고 다닐 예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인 게 너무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좀 피해 주시길 권장을 드리고 하지만 저처럼 이런 색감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찰떡일 것 같다라는 말씀에서 여러분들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제가 아우터를 가져왔는데요. 어머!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제 살짝 겨울이 지나가고 조금 봄에 접어들면서 우리 또 이런 거를 구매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제가 또 올해 잘 입을 만한 이 폴리스를 살짝 구매를 해봤는데요 우선 이거는 굉장히 따뜻해요 한겨울엔 지금도 굉장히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 소매 부분 색깔이 너무 귀엽죠 이게 약간 핑크빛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자크 달린 부분이 또 블루 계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뭔가 굉장히. 어, 아빠랑 엄마 같은 느낌? <laughs> <laughs> 제가 말해놓고도 그죠? 이런 느낌 되게 좋았고 무엇보다도 여기 앞에 이렇게 빅 사이즈 포켓이 있는데 여기 안에도 당연히 물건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개 포켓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크롭한 느낌의 아우터예요. 그래서 저는 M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S 사이즈는 조금 너무 타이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M 사이즈 구매를 했고 이렇게 목티랑 같이 펼쳐서 입으면 뭔가 살짝 그쵸 부자 같은 느낌이 또 들어보이죠. <laughs> 약간 나이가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요. 이런 느낌의 아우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 아우터의 가장 특이한 점은 이쪽 안쪽에 있었어요. 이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게 무슨 뭘까요? 이 그물망. 약간 우리 그 속옷 세탁할 때 넣는 그 그물망 있잖아요. 그런 그물망처럼 안에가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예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구성이 되어 있는데 뭔가 이게 조금 더 열을 좀 올려주는 느낌인가 아무튼 어, 모르겠는데 기능은 모르겠어요. 기능은 모르겠으나 또 약간 요런 콜라보 느낌 너무 좋다. 그래서 이 <laughs> 제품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89,000원이었는데요. 음. 그래도 아우터니까 8만 9천 원 정도는 줘야 되잖아요, 그죠? 또 이렇게 제가 탕진을 하네요, 어머니. 그래서 이 제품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들면은 여기가 또 이렇게 분홍색깔 이런 디테일을 놓치지 않았어. 그래서 이게 뭐 겉감 안감 전부 다 폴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나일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감안을 하셔서 조금 약간 색다르고 유니크한 그런 아우터를 찾으셨다면 올 봄과 그리고 남아 있는 겨울. 내가 이 아이로 잘 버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여러분 제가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이 컬팅 자켓입니다. 어, 겉면 소재는 나일론이고요 살짝 패딩 같은 느낌도 드는데 어, 보시면 이렇게 또 귀여운 쪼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조여매면은 너무 귀여운 느낌을 연출하기도 되게 좋고 이게 보시면 밑. 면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링을 잡아당겨서 한번 묶어주면은 살짝 아래도 좀 조여서 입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소매랑 그다음에 밑에 허리 부분이 조절을 할수 있게끔 잘 만든 옷이더라고요. 또 제가 약간 컬팅 자켓을 옛날부터 하나 사고 싶었어요. 이 다이아몬드 느낌 나는 이런 컬팅이 되게 오래 전부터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어, 되게 돌아다녀도 예쁜 걸 발견을 못 했는데 또 역시 자라가 이번에 또 이렇게 제 마음에 쏙 드는 것을 또 이렇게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제가 또 얼른 홀라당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뭐 그렇게 크롭하진 않아요. 저는 넉넉하게 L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어, 이렇게 앞뒤도 굉장히 넉넉하고 벙벙한 느낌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귀여운 주머니가 이렇게 앞에 두개 담겨 있습니다. 살짝 또 이렇게 검정 색깔 목 뒤에다가 입으니까 또 약간 뭔가 시크한 그런 느낌도 주네요. 그러면서도 소매를 딱 들어 올렸을 때이 귀여운 느낌까지 너무 잘 살려주어서 저는 이거 망설임 없이 구매를 했고요. 올 봄까지 아주 잘 입고 다닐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쿨팅 자켓 소개까지 제가 드디어 영상 하나를 또 찍어냈네요, 진짜. 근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빨리빨리 찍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이 영상을 필두로 해서요. 시간이 날 때마다 영상을 잘 찍어서 한번 좀 돌아오는 2월 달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영상 업로드를 좀 많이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제 편집 실력이지만 제가 밤을 새서라도 2월달에는 영상 3개를 꼭 올리리라 저 스스로 다짐을 하고 <laughs> 과연 약속이 지켜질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과 좀 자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젊은 날 예쁜 옷 많이 입읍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